안녕하세요. 기능의학의사 김원장입니다. 자, 오늘은 불면증에는 수면제보다 이것으로 해결, 요 주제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다름 아닌 멜라토닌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잠을 못 자면은 컨디션이 확 떨어지죠. 피로가 쌓이고 무기력해지고 집중력도 떨어지고요. 공부도 잘 안 되고 업무 효율도 상당히 떨어집니다. 그리고 대부분 이런 만성 질환이 있는 분들은 하루라도 푹 자고 싶다고 말씀을 하고요. 내가 안 깨고 밤에 한 번이라도 안 깨고 잘 수만 있다면 소원이 없겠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만성 질환이 있는 분들은 이런 불면증이 동반되어 있는 경우가 많고, 저도 이렇게 환자분을 치료할 때 다른 것보다 잠을 먼저 재우는 것에 어떻게 하면 환자가 잠을 잘 잘 수 있을까, 요것만 좀 먼저 해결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잠을 자는 것은 모든 병을 치료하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이 되는 문제 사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도 이제 인턴을 할 때, 정형외과 인턴 할 때 하루에 1시간 반 정도 재우더라고요. 그래서 거의 진짜 수면이 절대적으로 부족한 상태였고, 수술실 바닥에 이렇게 기대고 앉아서 꾸벅꾸벅 졸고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트레이닝을 받을 때 이제 응급실 근무를 쓰는 경우 24시간 밤을 꼬박 새우는 날도 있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대상포진이 걸려서 한번 고생한 적도 있었습니다. 그만큼 이렇게 잠을 못 자게 되면은 면역력이 확 떨어지고 암이 생길 확률도 확실히 올라가고 이런 바이러스 감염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알러지라든가 자가 면역 질환도 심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불면증이 있으면은 수면제를 먹으면은 해결이 될까요? 잘 해결이 안 되죠. 왜냐하면 이제 수면의 질이 떨어지고 부작용 우려가 있어서 잠을 못 잔다고 해서 수면제를 장기간 복용하는 것은 상당히 부담스럽습니다. 특히 이런 졸피뎀, 스틸녹스의 이런 수면제의 부작용은 여러 가지 기억력 저하 등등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치명적인 것 중에 하나가 이 몽유병처럼 사람이 돌아다니는 그러한 상태가 될 수가 있는데요. 수면제 먹고 자다가 막 걸어다니고 돌아다니고 어떤 사람은 운전도 한다고 하고 대화를 하기도 하고 요리를 하기도 하고 이런 이상한 자기는 전혀 다음날 기억하지 못하는데 이런 활동들을 하고 돌아다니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사고에 의해서 사망을 하거나 자살을 시도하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 약은 정말 최소한으로 단기간 쓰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한테 가급적 이런 수면제를 처방하기보다는 기능의학적인 치료로 접근을 하는데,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바로 멜라토닌 수치를 올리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멜라토닌 수치는 5에서 10세 정도에는 거의 한 170 정도, 160, 170 정도로 높게 피크 수치가 나오는데, 나이가 이제 50대, 60대, 70대가 되면은 점점 수치가 떨어지고요. 70대 이상이 되면은 거의 30 수준으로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거의 한 5분의 1, 6분의 1 수준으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수명이 늘어나면서 몸을 좀 건강하게 유지하고 회복시키기 위해서는 멜라토닌 수치를 충분히 올려주는 것이 가장 중요한 건강관리 수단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이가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멜라토닌 자체가 뇌에서 분비가 떨어지기 때문에 조금 보충을 해줘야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멜라토닌이 이제 수면에 작용을 하고, 저는 나이트 닥터라고 생각이 돼요. 그게 밤에 찾아오는 의사로서 우리 몸을 다 수리하고 회복시키는 작용을 하는 게 멜라토닌이라고 생각하는데, 이 멜라토닌은 트립토판이라고 하는 아미노산에서 시작을 해서 대사가 되면은 햇빛에 의해서 세로토닌으로 바뀌고요. 밤이 돼서 빛의 자극이 줄어들면은 멜라토닌으로 전환이 돼서 우리가 수면을 취하게 되는데, 그래서 멜라토닌이 충분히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세로토닌이라고 하는 전구물질, 이걸 행복 호르몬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햇빛을 받아서 세로토닌이 충분히 생성이 될 필요가 있겠고요. 이런 아미노산, 단백질도 충분히 섭취를 해서 재료가 되어야겠습니다. 그 외에는 이제 조효소로서 마그네슘, 칼슘, 비타민 B군, 철분, 그 다음에 마그네슘, 아연 이런 것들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보조제를 먹는 것도 중요하겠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어가면은 멜라토닌 수치 자체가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것 자체를 보충해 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멜라토닌을 외부에서 조금 보충을 해주는 것이 나이가 들어가면서 필요할 수밖에 없고요. 이런 멜라토닌을 먹으면은 과연 도움이 될까, 효과가 있을까, 저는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됐었는데요. 그래서 수면의 질이 정말 좋아지는지 제가 평가를 해봤습니다. 단순하게 안 깨고 잤다라든가 기분이 조금 컨디션이 괜찮다 이런 주관적인 지표보다는 객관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고민하다가 저는 이 오우라링을 사가지고요. 반지인데 손가락에 끼고 자는 동안에 손가락에 껴가지고 생체 데이터를 수집을 해서 이제 수면의 그런 상태를 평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쪽에 센서가 안쪽에 있고, 이 센서를 통해서 그 맥박수라든가 심박 변이도, 그리고 체온, 그리고 움직임 등등 이런 것을 평가를 해서 이 사람이 얼마나 잠을 잘 자는지 평가해 주는데 상당히 정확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실제로 저의 주관적인 증상이나 수면의 점수하고 비교를 해보면은 잘 매칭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멜라토닌을 안 먹었을 때 보니까 제가 이거는 회복 점수거든요. 회복 점수가 73점이 나왔었고요. 그리고 최저 심박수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잠이 깊이 들고 몸이 충분히 회복되기 위해서는 심박수 자체가 아주 낮게 나올수록 회복이 잘 됐다고 할 수가 있겠고요. 이때 12시 14분에서 7시 20분 사이까지 잠이 잤는데 최저 심박수는 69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69 정도 나왔고, 근데 심박수가 이렇게 늦게 나오면 안 되고요. 앞쪽에서 빨리 나오는 것이 훨씬 더 몸의 회복이 잘 됐다는 증거입니다. 근데 이때 멜라토닌을 안 먹었을 때는 6시 정도에 최저 심박수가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수면 점수는 75점으로 나왔고요. 이때도 수면 효율이 90%, 최저 심박수가 69 정도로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딥 슬립, 깊은 수면이 52분 정도로 체크가 됐고요. 이렇게 요거는 이제 움직임을 체크한 건데 상당히 많이 뒤척이고 움직이고 있었다는 것이고요. 그만큼 잠이 깊게 들지 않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랬을 때 이제 멜라토닌을 복용 후에 수면의 질이 과연 어떻게 변했는지 앞에 데이터랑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회복 점수 같은 경우에는 73점에서 93점으로 아주 수치가 많이 올라갔습니다. 상당히 20점 차면은 정말 높은 차이고요. 많은 차이고 90점으로 나오는 날이 거의 없습니다. 근데 멜라토닌 한 번만 먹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회복 점수가 높게 나온 것을 알 수 있었고요. 그리고 심박수 같은 경우에도 69였는데 66까지 이렇게 떨어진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최저 심박수가 멜라토닌 먹기 전에는 이렇게 6시에 최저 심박수가 나왔는데 이 최저 심박수도 66으로 이렇게 떨어졌는데 그 나오는 타이밍 자체도 이렇게 1시에서 1시 초반에 이렇게 나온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멜라토닌을 먹게 되면은 최저 심박수가 이렇게 떨어지고 이게 그 타이밍도 상당히 앞당겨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심박수가 충분히 떨어지게 되면은 멜라토닌 피크 타이밍도 앞쪽으로 나오게 되면서 잠자는 동안에 몸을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이, 작용하는 시간이 훨씬 더 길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고 그만큼 몸이 잘 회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면 점수도 75점에서 82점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그 깊은 수면 같은 경우에는 52분에서 이제 68분이죠. 1시간 8분으로 이렇게 증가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멜라토닌을 복용을 하게 되면 최저 심박수도 떨어지고 최저 심박수가 앞쪽으로 당겨져서 나오게 되고, 이렇게 깊은 수면 자체도 이렇게 시간 자체가 늘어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불면증이 있다면은 또는 이렇게 자기 컨디션을 좀 빨리 회복하고 싶은 경우에는 수면제나 이런 거를 드시기보다는 부작용이 있으니까 이런 건 최대한 나중에 정 안 되면은 드시는 것이 좋고요. 먼저 불면증이 왜 생겼는지 그 원인부터 찾아가지고 그거를 제거해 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스트레스 요인인지, 밤에 자꾸 TV를 본다든지 그런 안 좋은 그런 수면 환경, 수면을 유발하는 원인들이 있으면 그것을 먼저 찾아서 해결해 줘야 되고요. 기능의학적으로는 어떤 호르몬 불균형이라든가 장내 세균 문제, 장누수 이런 문제들을 점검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수면제를 금방 찾아서 먹기보다는 가까운 기능의학 병원에서 그런 불면증의 원인도 찾아보시고요. 멜라토닌을 좀 처방을 받아서 드시면은 훨씬 더 수면의 질을 올리고 삶의 질과 건강 수준까지 올릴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멜라토닌 뿐만이 아니라 다른 마그네슘이나 테아닌, 가바 같은 수면 보조 영양소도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먼저 한번 안내를 받으시면은 수면 관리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그러면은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